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수용체가 있는데 receptor가, 이거는 수용체를 검사를 해가지고 수용체가 없는 사람은 소용이 없다. 안 씁니다. 그리고 수용체가 있는 사람은 써요. 근데 대부분 어떤 이 타켓 치료제에 수용체가 있어서 나는 그 약을 썼습니다. 그래도 결과가 꽤 좋았습니다 하는 분들을 보면 제가 보는 그 약물이 어떤 체질이다 하고 일치합니다. 다만 한두 가지 약은 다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몇 가지 약은 조금 두 체질에도 나타나요. 유방암에서 쓰는 허르셉틴 같은 약은 실제로 제가 볼 때는 소음인한테 듣는데 소음인, 태음인이 모두 수용체를 가지고 있다 해서 이걸 시도를 합니다. 근데 태음인들은 결과 별로 안 좋습니다. 허르셉틴 치료를 받은 분 중에서 한 2년 내로 폐에 물이 차고 폐로 전이가 되고 뇌로 전이 되는 분들이 다 태음인들입니다. 보면은 폐전이 뇌전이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써서가 아니라 이 약이 잘 안 듣는 거죠. 근데 소음인들은 비교적 괜찮은 경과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사상의학은, 제가 분류한 사상의학은 아직 과학적으로 연구는 돼 있지 않습니다. 체질구별법에 대해서도 선생님들마다 다 견해가 다르고 하지만 정확한 체질을 분류를 하고 약물을 이해하면은 엄청 암 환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거는 제 블로그에 들어가서 제가 수록했던 말기암 환자들이 어떻게 치료되는지를 약물을 전환하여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금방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켓 치료제는 일종의 체질 개념이다. 그 다음에 다는 아니다. 몇 가지는 좀 혼재돼서 나타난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십시오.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타켓 치료제가 연구가 돼서 아주 좋았는데 실은 3세대 항암제가 나왔습니다. 면역치료제. 근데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면역치료제가 오히려 암 치료의 발전을 돕는 게 아니고요. 면역치료제가 암 치료의 발전을 저해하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일단 여러분들이 오늘 처음 강의를 듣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1세대 항암제, 2세대 항암제, 3세대 항암제. 1세대 항암제는 화학치료제예요. 화학. chemotherapy라 그래서 독성이 강하고, 근데 이것도 역시 체질이 있습니다. 제가 분류해 볼 때는 시스플라틴, 유명한 시스플라틴이라는 약이 있어요. 또 택솔이라는 약이 있어요. 이 택솔이라는 약은 태음인에게 반응을 합니다. 태음인.
시스플라틴이라는 약은 소음인에게 반응을 해요. 근데 많은 공식이 이거 두 가지를 결합해서 쓰고 있어요. 이거는 제 블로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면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체질에 맞으면 소음인이 시스플라틴 쓰면 별로 힘 안 들어요. 태음인이 시스플라틴 쓰면 엄청 힘듭니다. 반대로 택솔은 태음인이 택솔을 쓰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밥도 잘 먹고 구토도 없고 소음인이 택솔을 쓰면 매우 힘들어요. 최근에 저한테 치료받은 비인두암 환자가 있어요. Nasopharyngeal cancer patient인데 이분이 방사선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권해서 택솔 치료를 받았습니다. 표준 치료인 시스플라틴을 안 쓰고 택솔을 해주시는 선생님한테 가서 택솔 치료를 받았는데 인터넷을 많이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택솔 엄청 힘들다 그래가지고 많은 환자분들이 그 인터넷에 올린 글을 보셨어요, 이분이. 그래서 제가 절대 그렇지 않다. 당신 체질에 맞기 때문에 뭐 아무렇지도 않을 거다. 밥도 다 잘 먹을 거고 신경 쓰지 마라. 다만 머리는 좀 빠진다 했는데 이분이 항암 치료를 딱 받고 와서 선생님 고맙습니다 인사를 하러 왔어요. 실은 제가 괜찮다 그래도 인터넷에 떠도는 많은 사례를 보고 그 환자들이 직접 올린 거죠. 그분들 소음인이겠죠. 택솔 엄청 힘들다 그랬는데 가서 해보니까 뭐 아무렇지도 않아갖고 식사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 구토도 없고 손발저림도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이게 체질입니다, 바로. 근데 이 항암제가 조금 전에 말한 타켓 치료제, 표적 치료제 2세대로 들어간 거예요. 표적 치료제는 제가 말한 대로 수용체 검사를 해요. Receptor. 그래서 그 수용체가 있는 경우는 쓸 수가 있고 수용체가 없는 경우는 쓸 수가 없어요. Receptor이기 때문에. 일종의 체질 개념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와서 체질을 분류하지 않더라도 당신은 이 수용체가 있어서 쓰면 대부분 결과가 좋게 나옵니다. 이게 가장 많이 발달한 게 폐암 쪽이에요. 그래서 폐암 쪽은 저희 집에 잘 안 옵니다, 환자들이. 예전에는 참 많이 왔어요. 폐암이 약이 없어서. 그러다가 갑자기 3세대로 넘어간 거예요. 3세대를 우리가 면역치료제라고 얘기합니다. 상식적으로 암 환자들이 이걸 좀 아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3세대 면역치료제라는 거는 어떤 개념이냐? 왜 유명해졌냐? 지금 모든 병원의 의사나 제약 쪽에서 다 면역치료제에 목을 매달고 있어요. 우선 고가 항암제입니다. 굉장히. 그리고 정부가 일부를 보조를 해줘요. 그러면 이건 어떤 개념이냐? 면역치료제에 대한 제 나름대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암은 줄기세포가 있어요. 스템 셀.
쉽게 말하면 여왕벌이 있는 거예요. 응? 벌 중에서 일벌이 있고 여왕벌이 있죠. 새끼 까는 여왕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암은 지금 1000마리의 벌이 있는데 이 중에 3마리 정도, 즉 0.3%가 여왕벌이에요. 0.3%가. 나머지 99.7%는 일반 암세포예요. Cancer cell이에요. 이게 뭐가 다르냐? 일벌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벌. 자, 스템 셀, 줄기세포는 뭡니까? 죽지 않는 거죠, 우리가. 재생을 할 수 있는 거. 그러면 다시 한번 비유를 해보면은, 나무로 말하면은 우리가 지하에 뭐가 있어요? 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그리고 뿌리가 충실하면 그 다음부터는 뭐가 올라옵니까? 싹이 올라와요. 그래서 나무가 이제 자라게 되죠. 위로. 이제 이파리 달고 가지 달고 무성하게. 그러면 우리가 보는 이 cancer cell은 바로 이겁니다. 이거예요. 스템 셀은 바로 이 뿌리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항암제는 불행하게도 이 도끼로 나무를 자르는 거하고 똑같아요. 나무 가지를 치고 줄기를 치고 해서 항암제를 쓰면 체질이 맞을 때 암이 죽습니다. 근데 문제는 항암제를 써서 암이 죽는 동안 이 영양이 어디로 가느냐? 뿌리로 가요. 그래서 오히려 항암제가 줄기세포를 자극해서 스템 셀을 더 분화를 시켜버려요. 스템 셀을. 여왕벌을 더 많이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 항암제 계속 쓸 수는 없죠. 항암제 스톱하는 순간 그동안 옆으로 자랐던 뿌리가 다 들고 일어나 버려요. 다. 이래서 암이 재발을 하는 겁니다. 이건 제 이론이 아니고 과학적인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 스템 셀, 줄기세포를 죽이는 약은 없고 오히려 항암은 많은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항암제가 암세포는 죽이지만 오히려 스템 셀을 자극을 해서 나중에 항암이 쉬는 동안 이 여왕벌들이 3마리가 10마리로 늘어나 버려요. 그러면 이게 997마리가 아니고 3,000마리가 돼버리는 거죠. 갑자기 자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스템 셀, 암 중에서 스템 셀로만 이루어진 암이 있어요. 이게 malignant melanoma입니다. Malignant melanoma.
악성 흑색종이에요. 저도 치료 경험이 있고 제가 이 악성 흑색종을 연구해서 발표한 사례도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Malignant melanoma는 100% 줄기세포예요. 100%. 그러니까 치료 방법이 없고 수술밖에 없었던 거예요. 수술밖에. 근데 미국의 카터 부통령이 악성 흑색종에 걸렸는데 키트루다라는 약으로 완치가 되신 거예요. 얼마나 놀랐습니까? 유명인이 키트루다에 의해서 완치가 돼버리니까 이게 소문이 그냥 타고 나간 거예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게 굉장하다는 거는 줄기세포 때문에 수술 뺏기 방법이 없었던 악성 흑색종을 약이 듣지 않는 거가 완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의사나 연구가나 아주 고무적이에요. 이야, 이 대단한 게 나왔네. 그래서 일반 항암이 조금 실패를 하면 무조건 요새는 선생님들이 한번 면역치료제 써봅시다. 제약회사도 보조를 하고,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자기네 면역치료제가 영역을 넓혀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부분에서 보조를 하고, 의사 선생님도 아, 이렇게 훌륭한 약이 있는데 줄기세포를 없애는데 써보자 이겁니다. 근데 여기에는 체질 개념이 없어요. 문제는. 체질 개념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체질에 안 받으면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강력히 자랍니다. 제가 한의사인데 이렇게 양방 얘기를 하면 이 독자 중에서는 굉장히 의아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일부 선생님들은 또 한의사라고 다 잘하시는 건 아니겠죠. 그 중에는 또 몇몇 분들은 한의계 물을 흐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분명히. 과대 광고하고 암 치료된다 그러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일부고 대다수 선생님들은 열심히 암 환자들을 도와주려고 노력하시는 분이에요. 자기 입장에서 실력이 좀 되든 안 되든 의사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암 환자를 도와주려고 하는 분들이 우리 의사 마음입니다. 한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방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양방에 대한 견해를 이렇게 실는 이유는 우리 환자를 위해서도 하지만 의사 선생님들이 좀 제 글을 보고 약물에 대한 이해를 좀 하시고 환자에게 반영을 해주시면 엄청 좋은 결과가 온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대만에 지밍라이라는 아주 유명한 의사가 있어요.
대만 암기금협회 회장이고 타이베이 대학의 의과대학의 그 암 연구하는 아주 유명한 중국의 그 유명인들은 다 지밀라이한테 치료받습니다. 이 나 박사가 제 한약이 스템 셀을 억제한다 하는 연구를 해서 여러 가지 발표를 해줬어요. 우리 한약의 과학성을 의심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한약이 뭐냐? 줄기세포 치료제입니다. 한약은 항암제처럼 나무 뿌리를 이 도끼로 자르는 게 아니에요. 양방약은 강력해서 바로 도끼로 나무를 쳐서 딱딱 내지만은 한약은 그렇진 않아요. 근데 한약은 양약하고 한약을 같이 써야 되는 이유는 아무리 항암제를 써서 암이 안 보여도 오히려 그 항암제는 뿌리를 더 자라게 합니다. 우리가 나무 심을 때 어떻게 돼요? 이파리 하나만 남기고 따줘요. 여기 많은 이파리가 있으면은 이 이파리가 가지를 뻗고 옆에서 영양이 일로 갑니다. 그래서 이거 다 따주고 이파리 하나만 남겨줘요. 그러면 영양이 어떻게 돼요? 뿌리로 가죠. 그래서 뿌리가 충실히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이제 올리죠. 똑같은 원리로 암세포는 항암제를 쓰는 사이에 뿌리가 자라버리는데 우리 한약이 바로 이 줄기세포를 억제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깐 시간이 필요하지만 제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2010년도에 우리 청풍에서 열렸던 국제학회에서 발표했던 내용이에요. 간단히 소개하면 저한테 악성 흑색종 환자가 한 분이 오셨어요. 이분이 처음에는 아주 조그마한 점이었어요. 근데 그 당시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병원이죠. 3주에 한 번씩 17번 수술을 하신 거예요. 1년 동안. 10시차를 수술을 하고서 점을 떼어내면 더 크게 자라고 또 떼어내면 더 크게 자라고, 그러니까 3주에 한 번씩 10시차 수술 후에 이제 뇌까지 다 이렇게 지금 퍼져버리니까 병원에서 이제 한 달 안에 사망한다 이럴 때 저한테 오신 거예요. 저는 양약이 있으면은 양반 선생님한테 협조를 구해가지고 양약하고 같이 씁니다. 단 그 양약 방법은 제가 분류한 체질 이론에 따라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 멜라노마는 약이 없기 때문에 제가 한방약 단독으로 이 약을 쓴 거예요. 이게 6월이고 8월이죠. 엄청나게 우리 한약으로 소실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 몇 천만 원 하는 키트루다만큼 저희 한약이 효과가 있는 겁니다. 과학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보시고 생각을 좀